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백오 회 전국체전 사흘째인 오늘 경남은 마흔여섯 개의 메달을 추가하면서 누적 백네 개의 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경남 선수단은 육상 여자 열여덟 살 이하 백 미터 허들에서 경남 최고 민소윤이 동메달을, 웨이크보드 여자 일반부 윤희연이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또 택견 일반부 남자 박진영과 여자 원현주는 각각 사 연패와 삼 연패에 성공했습니다. 사격 남자 대학부 공기소총에서는 경남대 배서준과 한승엽이 금, 은메달을, 단체전에서도 경남대가 은메달을 손에 쥐었습니다. 지난달 집중호우로 경남에서는 농경지 칠백이십 헥타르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가운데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아열대 작물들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중 상당수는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대상에서 빠져 있어서 농민들이 오롯이 피해를 감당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보도에 최진석 기자입니다.
청년 농업인 권용재 씨 가족이 운영하는 아열대 작물 파파야 농장입니다. 나무 뿌리는 모두 썩었고 단단해야 할 파파야 열매는 물렁물렁해져 상품성을 잃었습니다. 지난달 집중호우로 파파야와 레몬나무 오천이백여 그루가 대부분 물에 잠겨 죽은 겁니다. 하지만 아열대 작물인 파파야와 레몬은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모든 손해를 오롯이 농민이 감당해야 합니다.
저희는 그래도 답답해서 매년 네, 연락을 해서 넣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경남의 아열대 농가는 이백이십여 곳, 십 년 전보다 세 배가량 늘었습니다. 경남의 농작물 재해보험 대상 예순 개 품목 가운데 아열대 작물은 유자와 블루베리, 감귤과 멜론 등이 전부. 최근 늘고 있는 한라봉 등 만감류와 망고, 패션프루트 등도 아직 보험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아열대 작물이 재해보험 대상이 되려면 각 자치단체가 재배 면적과 생산량 등을 통계로 만들어 정부의 검토가 필요합니다.
그 재배 면적 데이터가 공신력 있게 좀 나와야 되고요. 우리가 그걸 기반으로 보험료율도 산출하고 운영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나 아열대 작물은 재배 면적이 적어 아직 적극적인 조사가 없습니다.
품목을 좀 넘어서서 농가의 그 판매액 혹은 뭐 소득이 그 전년 대비해서 급격하게 줄어든 경우에 그 소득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보험 제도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에 맞춰 늘어나는 아열대 작물 농가를 지원하려면 피해 복구를 지원할 보험 등을 우선 만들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KBS뉴스 최진석입니다.
국내 최대 문화 다양성 축제 맘프 이천이십사가 오늘 막을 내렸습니다. 축제 마지막 날인 오늘은 스물한 개 나라 교민회가 작은 지구촌을 꾸며냈고 축제의 가장 큰 볼거리인 문화 다양성 퍼레이드도 창원 중앙대로에서 펼쳐졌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쯤 통영시 산양읍 한 야산에서 불이 나 산불 진화 헬기 두 대와 진화 차량 열두 대 등을 투입해서 한 시간 반 만에 껐습니다. 산림당국은 감식반을 통해 산불의 원인과 정확한 피해 규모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창원 마산 앞바다에 올해도 정어리떼가 나타나면서 창원시가 폐사체 수거에 나섰습니다. 창원시는 그제부터 삼일오 해양누리공원 등 마산 앞바다에 정어리떼가 나타나면서 사흘 동안 폐사체 이백십 킬로그램을 수거했고 대량 폐사가 발생하지 않게 어선으로 정어리떼를 흩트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거제에서 국내 최초로 일억 오천만 년 전 스테고사우루스 공룡 발자국이 발견됐습니다. 거제시와 진주교대 한국지질유산연구소는 거제 사등면에서 스테고사우루스와 초식, 육식 등 열 종류 이상 백악기 생물 발자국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거제시는 오늘 십팔 일 중간 보고회와 현장 공개회를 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